궁금한 게 대, 이전 대, 이전하겠다고 결정하신 건데 십 년 뒤쯤이라고 내다보셨는데 이전 대상지 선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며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며 그 다음에는 이전 대상지가 선정이 되면은 그곳에서도 분명한 갈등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 갈등 해소 방안은 또 따로 가지고 계신 건지 궁금합니다.
네, 지금 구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시의 갈등을 없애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광역시설로 추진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화성시의 광역 화장장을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여러 지자체가 광역으로 한 곳에 설치해서 공동으로 이용하는 것인데요. 어, 공모사업에 의해서 화성시 내 지역 주민에서 환영받는 곳으로 지금 정했습니다. 어, 그렇게 광역시설로 시도하는 것도 지금부터 추진하겠습니다. 시월 초에 비공식 지자체장들 모임이 있을 때 제가 그 안건을 제안해서, 어, 의지를 좀 모아볼 예정입니다. 그것도 동시에 추진하지만 안에 시에서 만약 그게 그, 어, 부결될 경우에 그걸 기다리지 않고 바로 시 안에서도 찾을 수 있는 곳인데 결국은 이겁니다. 민원이 별, 별로 없는 곳을 정하고요. 또 신속하게 빨리, 어, 할 수 있는 공법을 적용할 수 있는 곳, 또 교통의 흐름, 흐름상 문제가 없거나 쓰레기 물류 처리가 잘 될 수 있는 곳, 뭐 이런 다양한 방식을 이미 다 준비하고 있는데, 어, 특이한 것은 이제 공모사업을 통해서 할 건데 몇 군데를 정해서, 어, 그 지역의 인센티브를 건설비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취하려고 합니다. 당연히 지하 구조로 가고 지상은, 어, 다양한 문화시설, 체육시설 넣는 것은 당연한 거고요. 요즘 시대에서는 또 그 지역의 주민들에게, 어, 지금보다, 지금 현재 자원회수실보다 주는 인센티브를 대폭 늘려서 전체 비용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어, 인센티브로 드리면 아마 공모사업에 지금 화장, 화성 장, 장례식장처럼, 화장장처럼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더 그 질문을 받고요. 끝나고 난 후에 방송 기자와의 또 인터뷰가 있으니까 그때 혹여 꼭 필요한 질문이 있으신 분은 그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당선을 축하합니다. 탑뉴스투데이 이상영 기자입니다.
네.
수원시 의회에서 쓰레기 적환장 시설 조정 예산 집행을 보류를 움직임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수원시의회 다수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이 임시회 개최를 검토한 것으로 알려졌다. 반면 수원시 당국은 영통소각장 이전과 개보수 등의 관련 예산을 집행하려는, 어, 집행하려는 계획으로 현재 수원시와 수원시의회가 서로 궤를 달리고 있다. 의회와 시 당국이 지역 최대 현안에 대해 엇박자를 내는 이유는 무엇인가 말씀해달라.
세상만사 엇박자 난 이유는 서로 충분히 소통을 못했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문제도 어, 제가 담당 직원들과 좀 논쟁을 벌였는데요. 충분히 설명하지 못함을 야단쳤습니다. 결국은 오해에서 빚어진 건데요. 이렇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이슈가 됐었는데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공론화에서 결정도 되지 않는 사안을 왜 추경 예산에 반영을 하려고 그러냐, 아, 그거였는데 행정의 입장에서는 예산이 없으면 만약 저 보수를 하더라도 예산이 없으면 시행을 못 하잖아요. 근데 일단 올려놓고 못하게 하면은 예산을 쓰지 않으면 됩니다. 그런데 예산이 없으면 시행도 못하고 몇 개월째 서 있어서 시민의 안전과 생활을 굉장히 불편하게 됨을 염려해서 예산을 올린 거죠. 그런데 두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하나는 시설 보수 내용과 적환장이었습니다. 근데 적환장은 시설 보수와 상관없이 어, 이전과 상관없이 만들어야 될 필수 시설이기 때문에 어, 그걸 설명을 드렸어요. 늦게라도. 그리고 어, 시설 보수 사업은 어, 뭐 결정 내고 하는 게 좋겠다. 왜냐하면 오해가 많으시니까. 그래서 시설 보수는 전면 어, 삼십억 이상이 좀 어, 뒤로 물러섰고요. 적환장은 약간의 비용만 어, 빼-, 빠지고 나머지는 다 상정이 돼서 결과가 통과됐습니다. 아까 그 문제는 이미 추경 예산이 지난번에 다 종결됐기 때문에 지나간 얘기입니다.
죄송합니다. 한 번 한 번 기회를.